안녕하세요. 이혼한 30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부모님께선 여행 가시고 저는 지금 집에서 부모님이 키우시는 강아지를 돌보고 있어요. TV도 딱히 볼 것도 없고 심심해서 그런가 별의별 생각이 다 나네요. 제가 어쩌다 이혼했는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전 남편이지만 편의상 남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당시 제 나이가 33이었고 남편은 34이었는데 지인이 보기에는 둘이 나이도 비슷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았던 모양이에요. 솔직히 낯을 많이 가리는 제 성격상 소개팅은 어색해서 내키지 않았는데 지인이 술 한잔 마시면서 보면 괜찮지 않겠냐며 굳이 자리까지 만들어주더라고요. 판을 깔아주는데 안 논다고 하는 것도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나간 자리였습니다. 남편과는 대화도 잘 통하고 여러모로 코드가 잘 맞았어요. 잘 되면 결혼하고 안 되면 술친구나 하자며 농담을 나눌 정도로 금세 가까워졌습니다. 소개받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연인 사이가 되었고 연애 6개월 만에 결혼 약속을 했을 만큼 관계가 급속도로 진전되었지요. 그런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건 어머님 때문입니다. 물론 남편이 어떻게든 제 편을 들어줬다면 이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지요. 하지만 남편은 오히려 저를 속물로 몰아가면서 저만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더라고요. 그런 남편의 행태를 보면서 이 인간은 믿고 살 위인이 못 된다는 걸 알아챘네요. 어머님 때문에 마음 상했던 일을 늘어놓자면 3일 밤을 꼬박 새도 부족합니다. 그러니 제가 결정적으로 어머님과 남편에게 정이 다 떨어지게 된 사건만 말씀드려볼게요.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여행을 다녀오자마자 저를 기다리고 있던 건 아버님의 생신이었습니다. 정작 아버님께서는 모처럼 오리고기나 먹으러 가자고 하셨는데 어머님이 되려 유난이시더라고요. 말씀하시기를 아버님께서 며느리가 차린 생일상을 받고 싶으시면서도 저를 배려해 주시느라 말씀을 못하시는 눈치랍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센스껏 준비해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눈치 없는 남편은 그 옆에서 진짜 좋은 생각이라며 어머님의 말씀에 힘을 보태고 있었고요. 걱정이 태산이었습니다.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저는 요리를 잘하지 못해요. 해볼 기회가 많이 없었거든요. 남편과 마찬가지로 저 역시 자취나 유학 경험 없이 결혼 직전까지 친정부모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대학원을 졸업하자마자 회사에 들어가면서 생활은 더 바빠졌고요. 사정이 그렇다 보니 주방일이나 살림에 큰 관심도 없었고 할 기회도 없었지요. 게다가 친정아버지께서는 여자는 결혼하면 좋으나 싫으나 결국 부엌일을 하게 된다며 구태여 미리부터 할 필요는 없다셨습니다. 참고로 평소에도 친정아버지께서는 친정어머니의 부엌일을 자주 도와주시는 편이에요.
사정이 그렇다 보니 기껏 어쩌다 부모님을 도와드리게 되더라도 저는 설거지나 뒷정리를 하는 정도였지요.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어머님이 뜬금없이 아버님 생일상을 차리라니까 골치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냥 못한다고 하고 외식하자고 졸라볼까 싶었지만 결혼하고 첫 생신이잖아요. 그래서인지 마음 한편으로는 시부모님께 잘 보이고 싶은 쓸데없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과 요리책을 뒤적이며 공부 아닌 공부를 했어요. 아버님 생신 전날 회사에서 퇴근하기가 무섭게 미역국부터 시작해서 잡채, 불고기, 생일상이라 하면 떠오를 법한 몇 가지 음식들을 밤새 만들었습니다. 음식이 맛도 있어야 하겠지만 정성이잖아요. 이 정도면 제 마음과 노력을 알아주시겠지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버님의 생일이었던 다음 날 저는 마음의 상처를 입고 말았습니다. 어머님은 상대의 기분 따위는 안중에도 없으시더군요. 밤새 만든 음식들을 바리바리 싸들고 시댁에 도착했습니다. 문을 열어주신 어머님께서는 일주일 내내 일하고 쉬는 날 쉬지도 못하고 운전해서 오느라 고생했다며 당신 아들을 쭈물떡거리시더라고요. 저도 사람인지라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좀 서운하대요. 둘이 같이 맞벌이하면서 음식은 저 혼자 했고 저희 집에서 시댁까지 남편이 운전을 했다고는 하지만 거리로 1시간도 안 걸립니다. 그게 그렇게 안쓰러울 일인가 싶더군요. 부엌에 제가 만든 음식들을 꺼내놓으니 어머님의 표정이 뭐라고 표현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웃고 계신데 굉장히 가짜로 웃고 계신 느낌이었습니다. 뭐가 마음에 안 드시나 싶어서 괜히 걱정이 되더라고요. 어머님께서 어디 맛 좀 한번 볼까? 그러시면서 미역국하고 잡채를 드시더라고요. 아, 드시기 전부터 우리 며느리가 손이 장내자가라고 타박도 하셨습니다. 고생했다 소리는 못 들었네요. 아무튼 맛을 보시더니 인상을 팍 찌푸리셨습니다. 저더러 간 볼 줄 모르냐고 그러시더군요. 그 소리를 듣고 남편이 부엌에 오더니 자기가 간 봤을 때는 괜찮았다며 다시 한번 먹어보더군요. 남편이 아무렇지도 않다니까 어머님께서는 뭐가 아무렇지도 않냐면서 남편에게 저랑 살면서 입맛이 완전히 베린 거 아니냐입니다. 마치 저 때문에 남편이 이상해졌다는 식으로요. 기분이 팍 상했는데 남편은 또 어머님의 그런 말씀에 제대로 대꾸도 못하고 제 눈치만 살피더군요. 어머님은 안 되겠다면서 제가 해온 음식을 전부 냄비에 부으시곤 새로 간을 하셨습니다. 솔직히 빈정상하고 속상했어요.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윽고 식사가 시작되자 어머님께서는 이거 간 맞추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다면서 어떻고 저떻고 한참 생색을 내시더라고요. 아마 모르는 사람이 들었으면 어머님이 밑간부터 시작해서 다 하신 줄 알았을 거예요. 식사가 끝날 무렵에서야 아버님께서 저에게 "최악이 너도 고생했다" 한마디 하긴 하셨는데, 아니, 왜 너도, 왜 너도예요? 저만, 저 혼자서만 다 만든 건데 이건 뭐 칭찬을 들은 것 같지도 않고 기분만 나쁘더군요. 음식 맛은 어땠냐고요? 당연히 별로였지요. 얼마나 짜던지 식사 후에 온 가족이 2리터 페트병을 옆구리에 끼고 다니면서 물을 들이부어댔으니까요. 그래도 식사가 끝난 뒤에는 아버님 생신이고 하니까 현찰로 30만 원 챙겨드렸습니다. 친정 부모님께도 늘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는 챙겨드렸기에 그 돈이 그때는 아깝지 않았어요. 그렇게 아버님의 생신이 지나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 생일이 돌아왔습니다. 친정 부모님께서 우리 딸이 좋아하는 거 먹으러 가자며 들뜬 목소리로 연락을 해오셨어요. 제가 어린아이도 아니고 생일 선물이나 생일 파티 같은 걸 기대하지는 않았지만 챙겨주는 사람이 있다는 건 늘 기분 좋은 일이잖아요. 남편도 뭐 하고 싶냐고 물어보길래 어디 좋은 데 가서 여유롭게 식사하고 싶다고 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남편이나 저나 워낙 회사 일로 바쁘다 보니까 모처럼 외식 한 번을 해도 멀리 가지도 못하고 집 근처에서 대충 해결하거나 배달을 시키기 일쑤였거든요. 하지만 생일 당일까지도 시부모님께서는 아무 말씀이 없으시더라고요. 실망을 했냐고 물으신다면 아주 약간이요. 왜냐면 제가 아버님 생일 때 열심히 했다는 걸 말로는 알아주지 않으셨어도 속으론 아시겠지라고 막연히 믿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별 생각이 없으셨던 모양인지 며느리 생일 축하한다는 짧은 문자 한 통조차 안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서운했지요. 그래도 큰 의미를 두지는 않으려고 했습니다. 제 생일은 평일이었기에 평소처럼 출근을 했고 직장 동료들로부터 많은 축하도 받았습니다. 저희 회사는 생일인 사람은 집에 일찍 퇴근할 수 있는 제도가 있어서 평소보다 회사를 일찍 빠져나왔는데 어머님께서 연락을 해오셨어요. 집에 잠깐 들리라고요. 줄 것이 있다고 하시더군요. 설마 하는 생각과 동시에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어머님이 의외의 면이 있으시네라며 혼자 룰루랄라 들떠서 시댁에 갔네요. 하지만 하마터면 제 꼴만 우스워질 뻔했지 뭐예요. 어머님께서는 포장된 인절미가 30개 들은 떡 한 박스를 꺼내놓으시고는 집에 가져가랍니다.
남편이 좋아하는 떡이라면서요. 허탈하고 서럽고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저 오늘 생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놀라지도 않으시고 그래서 뭐 너 선물이라도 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물어보시니 마치 제가 이상한 사람이라도 된 것 같더군요. 그런 건 아니지만 하고 말을 이어나가려는데 어머님께서 잠깐만 기다리랍니다. 그러더니 냉장고 냉동실에서 꽝꽝 얼어있는 조기를 두 마리 주시면서 이거라도 가져가서 튀겨 먹으라셨어요. 애끼고 애끼던 건데 저 주는 거라면서 생일 선물이라 하시대요. 얼어빠진 조기 두 마리를 선물이랍시고 받아들고 집에 오는 제 기분은 참담함 그 자체였습니다. 조기 두 마리도 충격적이었지만 아무렇지 않게 마치 이거라도 먹고 떨어지라는 식의 어머님의 태도는 정말이지 날 가족으로 생각하긴 하는 건가 싶더라고요. 집으로 돌아와 식탁 위에 떡상자와 조기 두 마리를 내깔려뒀습니다. 올려둔 게 아니고 내깔려둔 게 맞아요. 마음 같아선 쓰레기통에 처박아버리고 싶었는데 남편한테 어머님이 이런 사람이란 걸 보여주려고 어쩔 수 없이 식탁 위에 던져둔 거니까요. 이윽고 퇴근해 집으로 돌아온 남편이 조기를 보더니 이게 뭐냐입니다. 어머님이 내 생일 선물이라고 주셨다니까 남편이 황당하다는 듯 저와 조기를 번갈아 쳐다보고는 한숨을 내쉬고는 미안하답니다. 어머님이 제 생일인 걸 기억 못하시곤 티내면 미안하다고 하셔야 하니까 그게 싫어서 이러신 것 같다는 말 같지도 않은 해명을 떠벌리는 남편 입을 보고 있자니 어디서 박스테이프라도 가져다 딱 붙여놓고 싶더라고요. 남편이 조기는 자기가 맛있게 튀겨준다고 하길래 조기로 두들겨 맞기 싫으면 갖다 음식물 쓰레기에 버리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그래도 어머님이 주신 건데 좀 서운하단 식으로 말을 꺼내길래 그러면 뒀다가 너나 처먹으라고 했네요. 남편도 그제서야 미안하다고 했지만 제 마음이 쉽게 풀어지진 않았지요. 차마 친정에다가 시부모님이 조기 두 마리 주셨다는 소리는 안 나와서 그냥 저녁같이 먹었다고 대충 둘러댔고요. 그러다 올해 초 어머님의 생신이었습니다. 결혼한 지 1년이 안 되었으니 처음 맞이하는 어머님의 생신이기도 했고요. 어머님은 당신이 저에게 해주신 건 완전히 잊으셨는지 또다시 며느리 생일상 타령을 하셨습니다. 기가 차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제가 어머님께 요즘 회사 일로 바빠서 그렇게는 못해드릴 것 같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무조건 안 된다고 하지 말고 방법을 찾으려고 해야지 저더러 노력도 안 해보고 성의가 없다며 싫은 소리를 하시더군요. 하지만 저도 제 생일 때 남은 감정이 있었기에 지난번 아버님 생신 때처럼 유난 떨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어머님 생신상은 당신이 챙기라 하니 남자가 그런 걸 어떻게 하냐입니다. 그놈의 남자가 타령은 지겹지도 않냐고 당신이 공부하고 사회생활하는 동안 나도 똑같이 공부하고 사회생활했는데 나는 뭐 생신상 차리기가 쉬운 줄 아냐고 쏴붙였습니다.
남편이라고 하나 있는 게 지 엄마 생신상 좀 차리라니까 요리조리 넷별 궁리나 하고 이런 건 초장에 잡아야지 싶더군요. 그래서 알겠다 하고 어머님 생신 하루 전날 미역국만 끓였습니다. 그리고는 조기 4마리를 챙겨서 시댁으로 향했네요. 시댁에 도착하니 어머님이 하신다는 말씀이 어째 오늘은 단촐하네 그러시는 거예요. 저는 생긋 웃으며 잠시만 기다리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끓여온 미역국을 냄비째 가스레인지 위에 올린 뒤 어머님을 불렀습니다. 어머님께 간 좀 해달라고 하니까 어머님이 또 간을 못 맞췄냐고 물어보시길래 아예 간을 안 했다고 했습니다. 어머님 취향껏 끓이시라고요. 어머님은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셨지만 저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네요. 그리고는 후라이팬을 찾아서 조기 4마리를 굽기 시작했습니다. 이윽고 어머님 생신상이 차려졌고 저는 TV 앞에서 하하호 모여있는 시부모님과 남편에게 식사가 준비되었다고 알렸지요. 세 사람은 식탁에 앉아서 어이없다는 듯 저를 바라봤어요. 이게 다냐는 어머님의 말씀에 그렇다고 했습니다. 회사 일로 바빠서 시간이 없었다고 말씀드리면서 저번에 아끼던 조기를 저에게 주셨다고 하셨지 않냐고 그때 너무 감사하게 잘 먹어서 저도 조기를 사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저는 제 앞에 놓인 빈 국그릇에 보란듯이 보온병에 쌓은 미역국을 부었습니다. 남편이 그건 또 뭐냐고 하길래 난 어머님 간이 입에 안 맞아서 내 거 따로 챙겨왔다고 했더니 남편이 너도 진짜 골 때린다면서 고개를 내젓더군요. 아버님께서는 도대체 이게 다 무슨 상황이냐고 화를 내셨고 저는 아버님께 어머님이 지난번 제 생일날 조기 2마리를 선물이라고 주셨다고 사실 그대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아버님께서는 조기 2마리를 준 시엠이나 그렇다고 조기로 다시 들고 온 며느리나 독인객긴이라며 젓가락을 집어던지시고 식탁을 떠나셨습니다. 어머님께선 말 그대로 저를 잡아먹을 듯이 노려보시면서 저더러 또라이라고 하셨어요. 결국 식사 자리가 쫑났고 남편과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남편은 꼭 그렇게 했어야 하냐며 집에 가면 당장 전화드리랍니다. 무조건 죄송하다고 그러라는 거예요. 난 죄송한 게 없다고 누가 먼저 이 조기 대첩을 시작한 줄 아냐고 어머님이 먼저 나한테 말이라도 그렇게 서운했냐고 해주시면 덧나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한숨만 푹푹 쉬더니 일단 알았답니다. 자기가 어머님이랑 한번 이야기를 해본다나요. 저는 이 말을 듣고 그래도 남편이 아주 남의 편은 아닌가 보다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며칠 뒤 집으로 약과 세트가 선물로 왔습니다. 남편이 어머님이 보내신 것 같다며 열어보라고 하더라고요. 안에는 곱게 포장된 약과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걸 왜 보내신 거냐 하니까 어머님이 사과의 뜻으로 보내신 거 아니겠냐며 이런 시어머니가 어딨냐고 남편이 기세가 등등해졌더군요. 저는 긴가민가 하면서도 어머님이 나한테 미안하시긴 한가 보다 싶어 얼었던 마음이 조금은 풀리는 기분이었지요. 어머님께 감사하다 인사를 드리려고 전화를 걸었으나 통화 중이신지 받지를 않으시더군요. 좀 이따 다시 드려야겠다 생각하며 포장된 약과를 뜯어 한 입 먹었는데 이건 뭐 기름전내가 얼마나 나던지요. 도무지 삼킬 수가 없어 뱉었습니다. 그리고는 봉지를 이리저리 살펴보니 약과에 곰팡이가 피었더군요. 황당해서 상자 뒷면을 보니 판매처 연락처가 있길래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런 걸 팔면 어쩌나 싶어서요. 업체 직원과 연락이 되었고 저는 그쪽 회사에서 만든 약과가 상해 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직원이 그럴 리가 없답니다. 약과 생산은 지난해가 마지막이었다면서요. 그러면서 포장이 어떤 디자인이냐고 묻길래 설마 하는 마음으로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러자 그 직원은 틀림없다며 작년 제품이라네요. 저는 남편에게 시댁에 가자고 감사하니 직접 만나서 인사를 드리는 편이 좋겠다고 꼬셨습니다. 남편은 제가 직접 사과하러 간다는 소리로 이해를 했는지 싱글벙글이더군요. 저더러 잘 생각했답니다. 시댁에 도착하니 어머님께서는 어쩐 일로 여기까지 행차를 하셨냐며 한껏 비아냥거리시더군요. 그러다 제 손에 들린 약과 상자를 보시고는 흠칫 놀라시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님께 맛이 너무 좋던데 어머님은 드셨냐며 하나 드셔보시라고 어머님 얼굴에 들이밀었습니다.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어머님이 제 손을 치셨고 약과는 그대로 굴러 떨어졌지요. 어머님께 어떻게 썩은 걸 주실 수 있냐고 따지니 어머님이 누가 썩었다고 그러냐고 되려 큰 소리를 치시더군요. 어머님 생각에 멀쩡하면 한 입 드셔보시라고 그럼 제가 어머님이 하라는 대로 하겠다 했어요. 그렇지만 스스로를 끔찍히 아끼시는 어머님께서 곰팡이 난 약과를 드실 리는 만무했지요. 남편이 도대체 왜 그러냐며 하나 먹으려고 하자 어머님이 대뜸 먹지 말라며 남편 손을 찰싹 때리셨습니다. 제가 어이가 없어서 저는 상한 약과 먹어도 되는 사람이고 어머님과 남편은 못 먹냐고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도대체 뭘 얼마나 더 해줘야 하냐면서 저더러 바라는 것도 참 많다고 비위 맞추기 힘들어 죽겠답니다. 며느리 눈치 보고 사는 시애미는 이 지구상에 당신밖에 없을 거라나요. 남편도 대뜸 제게 어머님이 어쨌든 먼저 사과의 손길을 내미셨으면 저도 좀 알고도 모르는 척 저드릴 줄도 알아야지. 그걸 하나하나 다 따지면 불편해서 어떻게 가족으로 지내겠냐네요.
곧 죽어도 당신 잘못은 인정 안 하는 시어머니와 그런 시어머니를 어떻게든 감싸고 돌고 저만 바보천치 취급하는 남의 편을 보고 있으니 이놈의 거지 같은 집구석에 내가 뭐 한다고 붙어있나 싶더라고요. 피는 못 속인다고 어머님이 저 모양인데 아들놈이라고 다르겠어요? 홧김에 남은 약과가 들어있던 상자를 쓰레기통 쪽으로 집어 던졌는데 그게 어쩌다 중간에 서 있던 남편 발등으로 떨어졌습니다. 쓸데없이 포장은 또 고급스럽게 나무 합판으로 만들어진 상자로 되어 있었거든요. 남편이 자기 발을 부여잡고는 자기 죽는다고 소리를 질러대더군요. 어머님께서는 저더러 일부러 그랬냐며 당장이라도 제 머리채를 잡을 기세였지만 어머님보단 그래도 젊은 제가 피하는 게 빨랐지요. 어머님은 비로도 공단 같은 치마를 입고 계셨는데 그 치마에 당신 발이 걸려 넘어지셨고요. 상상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아수라장이 따로 없었습니다. 저는 그 길로 냅다 튀었고요. 집으로 돌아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씩씩거리며 들어왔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에게 우린 이혼밖에 답이 없는 것 같다고 하니까 남편도 자기도 저랑 못 살겠다며 갈라서잡니다. 그렇게 순식간에 이혼이 진행되었지요. 그제서야 어머님께서는 당신이 너무 유치하게 굴었다며 그래도 당신 아들이 4대 독자인데 이혼은 안 된다며 저를 잡으셨습니다. 시할머님이 아시면 저나 어머님이나 무사하지 못할 거라면서요. 어머님 사정이야 제 알 바 아니고 시할머니께서 저에게 뭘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혼하면 전 이 집 구석하고 완전 남인데요, 뭐. 결혼 생활 기간이 짧아 위자료 같은 건 따로 없었고 그냥 깔끔하게 갈라섰습니다. 꼴랑 1년도 못 살고 이혼료 딱지를 달게 된 게 억울했지만 지금까지도 최선의 선택을 내렸다고 생각합니다. 남편을 소개해줬던 지인에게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지금 제가 사연을 적은 것보다 더 상세하게 말해주었거든요. 지인은 저에게 정말 미안하다면서 아주 제 남편을 매장을 시켜야 하는 거 아니냐고 저보다 더 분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도 못했던 일인데 남편과 지인이 동시에 아는 사람들에게 다 소문을 냈더라고요. 조기 대첩부터 상한 약과 이야기까지 전부 다요. 덕분에 남편은 회사에서 사람 대접도 못 받는다더니 얼마 버티지 못하고 제 발로 나왔다대요. 이후로 소식을 들은 사람은 없고요. 인과응보지요, 뭐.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는 연애고 결혼이고 아무런 생각도 없고요. 관심도 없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요, 뭐. 아, 그리고 조기랑 약과는 이제 보기만 해도 치가 떨립니다. 우액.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